자, x에 누굴 대입해야 될까? 당연히 1이죠. X에 1을 대입하면 얘가 사라져야 되잖아. 그치? 1 빼기 5 더하기 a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a 빼기 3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럼 a는 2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따라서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x 마이너스 1 qx라고 빼기 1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럼 QA라는 건 결국 Q2를 구하라는 거고 같잖아. 그치? 그럼 이번엔 x 누구 대입하는 거야? 2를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8 마이너스 20 더하기 4 더하기 1은 Q2 빼기 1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7은 Q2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Q2는 마이너스 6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식에다가 숫자를 대입한다 라고 했지. 강조 많이 했지. 자, 이거 봅시다. 인수분해 하려면 얘는 신경 쓰지 말고 x네제곱 빼기 x제곱 빼기 12가 0이 되는 x를 먼저 찾아야 된다 그랬지. 그건 누구야? 12의 약수를 대입을 해보면 돼. 그래서 x에 2를 대입하면 16-4 빼기 12는 0이기 때문에 x-2를 인수로 갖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혹은 치환해도 되겠다. 이거는. 얘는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빼기 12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럼 a제곱 빼기 a 빼기 12라고 생각해서 a 플러스 3에 a 마이너스 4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럼 x제곱 플러스 3에 x제곱 마이너스 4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럼 결과적으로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a는 2고 b는 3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둘을 더하면 5번, 네, 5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1차식이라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 x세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fx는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a의 제곱이다 라고 했어. 근데 얘 봐봐. x세제곱 플러스 1은 결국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여기 fx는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a의 제곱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지. 그럼 봐봐. 무조건 fx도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이걸 보고 생각할 수 있는 거. 그래야지 공통인수가 되면서 얘로 묶였을 거 아니야. 그쵸? 그렇구나. 근데 fx는 1차식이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미지수를 설정해야 돼. 그러니까 fx를 b, b 괄호하고 x 플러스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공통인수 뭐야? x 플러스 1로 붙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다. 그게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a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똑같고 얘네들이 똑같으면 되잖아. 그치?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럼 x제곱 빼기 x 더하기 4분의 1이 돼야 돼. 왜? 그래야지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되는 거거든. 오케이? 아, 그래서 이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만 하고 얘 봐봐. 1 빼기 b가 4분의 1이 돼야 돼. 그래서 b는 뭐야? 4분의 3이 된다 라고 할 수 있지. 따라서 fx는 4분의 3에 x 플러스 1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럼 여기다가 f7은 4분의 3 곱하기 8 해서 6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야 가장 깔끔하게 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갈게요. 자, 아주 고급스러운 문제죠. 이거는 이제 이런 데 이제 막 이런 거, 막 여기가 x 플러스 1 막 이런 식으로 복잡해지면, 그러니까 px, qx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네가 이렇게 나오면 되게 어려워하잖아. 일단 써보자는 거지. Px 플러스 1 마이너스 qx 플러스 1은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어. 그럼 얘는 뭐야? 얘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지. 근데 px는 x제곱으로 시작하는 2차 다항식이라고 했어. Qx는 x로 시작하는 1차 다항식이고. 그럼 어차피 px 플러스 1로 해도 얘는 x제곱으로 시작하는 1차 다항식이란 말이야. 얘도 x로 시작하는 1차 다항식이고. 어차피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지. 최고차항의 계수는. 그럼 어쨌든 얘 뭐야? 2차야. 그치? 그럼 여기 인수분해가 x 플러스 1 말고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야. x 더하기 뭐로 시작하는, 뭐 빼기인지 더하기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하나 더 있어야 된다는 거지. 어쨌든 이렇게 돼 있다고 쳤을 때 내가 x에다가 누구를 대입할 수 있을까? 당연히 마이너스 1을 대입할 수 있어요. 그러면 p0 마이너스 q0는 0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그러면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px 빼기 qx라는 식은 x를 인수로 갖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사실 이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얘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x 대신 x-1을 대입하면 px 빼기 qx는 x 곱하기 여기 몰라 x-1 플러스 뭐 이렇게 되겠지. 어쨌든 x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야. Px 빼기 qx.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그럼 뭐야? 제곱이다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완벽히 찾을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보면 봐봐. Px는 x제곱으로 시작하는 1차식이라고 그랬어. 2차식이라고 했어. 그럼 px는 ax 더하기 b 이렇게 해주자. 그럼 qx는 x 플러스 c 이렇게 하자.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얘네들을 빼면 1차항과 상수항이 싹 사라진다 그랬어. 그럼 무슨 얘기야? 얘네가 이렇게 동일하다는 거지. 아, 그래서 px는 x제곱 플러스 x 그리고 여기는 b 이렇게 하면 문자를 하나로 통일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둘을 뺐더니 얘네 둘이 싹 사라지면서 x제곱만 덜렁 남았다는 거지. 그쵸? 이렇게 추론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px 더하기 qx는 그럼 얘를 더하면 되잖아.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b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x-2로 나눈 나머지라는 건 2를 대입한 값, 즉 p2 더하기 q2가 12라는 거야. 대입하면 4 더하기 4 더하기 2b가 12라는 거고 2b가 4가 나온다는 거지. 따라서 b는 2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완벽히 찾았으니까 P2는 4 더하기 2 더하기 2여서 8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 자, 3차 다항식이라고 했네. 문제가 어려울수록 배운 걸로 이제 하나씩 해야지. 당황하지 말고 나머지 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야. 얘를 0으로 만드는 x. 즉 지금 x에 x-1이니까 첫 번째 x에 0을 대입하고 두 번째 x에 1을 대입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0과 1을 대입하면 q1의 제곱 플러스 q0의 제곱은 0이다. 그리고 q2의 제곱 더하기 q1의 제곱은 0이다라는 거야. 근데 봐봐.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해서 0이 나오려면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얘네 각각 0이어야 돼. 어차피 다 실수니까. 지금 허수는 안 쓰거든. 그 단어 빼고는. 그럼 얘네도 마찬가지로 다 0이어야 돼. 그러니까 Q0, Q1, Q2가 모두 0이라는 거지. 그럼 QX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x에 x-1에 x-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야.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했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찾아내야 된다는 거지, 내 말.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그래서 계산이 좀 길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필요 없지. 내가 원하는 정보는 이거였어. 그럼 봐. 이거 전개해야 되나? 전개해서 제곱하면 대학을 못 가요. 그럼 봐. qx 플러스 1은 어렵게 하지 마. 여기 있는 x에다가 전부 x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럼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x 플러스 1에 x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럼 얘네를 제곱을 하자. 그럼 여기다 제곱을 하면 이렇게 다 괄호가 다 제곱이 되는 거거든, 각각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다 써보면 x제곱, x-1의 제곱, x-2의 제곱 더하기 x제곱, x-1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럼 공통인수가 뭐야? 얘네 둘이에요. 따라서 x제곱에 x-1의 제곱에, 자, 이제 괄호를 크게 해서 x-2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써야 된다. 그럼 이 부분을 보자라는 거지. 이 부분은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에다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을 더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계산을 하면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게 뭐랑 똑같다는 거야? x의 x-1 px와 똑같다는 거야. 그럼 얘 봐봐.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하자는 거지. 그럼 얘네를 날리고 보면 px가 완벽히 찾아져요. 이러면 이제 거의 다 온 거지. 아, 그래서 px가 x의 x-1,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나머지 또 지워. 내가 필요한 건 얘만 있으니까. 자, 그러면 px를 qx인 x의 x-1, x-2로 나눈 나머지를 찾고 싶어요. 이거를 사실 이렇게까지 최단으로 정말 나머지 정리해서 완벽히 이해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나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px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X의 x-1에 2 x의 x-1. 일단 봐봐. 이해가 안 돼도. 그럼 여기가 2x제곱 빼기 4x잖아. 그럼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러니까 px를 어떻게 조작하냐면 얘를 이렇게 분배 법칙을 두 번 한다면 x제곱에 2의 x제곱 x-1 x-1 플러스 x의 x-1에 여기도 또 할 수 있다. 2x 빼기 4 플러스 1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여기는 곱하기 2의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되면 얘를 qx로 모두 나눈다면 얘네 다 나누어 떨어져. 왜? 여기 안에 x, x-1, x-2가 다 들어있잖아. 그니까 누구만 나머지라는 거야? 얘만 나머지라는 거지.
그래서 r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다라고 할 수 있고, 그럼 r3은 그럼 마이너스 6인데, 근데 이거 <laughs> 음수가 나와도 되나? 일단 여기까지 틀린 건 없거든요. 얘가 틀리면 틀렸지. 이럴 수 있어. 난 이거 생각 못하겠다. 그러면 그냥 원래대로 우리 어떻게 하죠? px는 qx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더하기 나머지지. 근데 나머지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일 거야. 왜? 얘가 3차식이니까. 그럼 숫자 대입한다는 거야. 0 대입하면 그게 c와 같은데 어차피 0이죠. Px도 0을 대입하면 0이란 말이야. 그래서 상수항은 없다. 나머지의 상수항은 없다는 거지. 그럼 P1은 역시 P1은 0이에요. 그럼 여긴 뭐만 남아? A 더하기 B만 남는 거지. 그게 0이다. 그럼 2를 대입하면 P2는 여기다가 대입하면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1이 나오거든요. 그건 여기다가 2 대입하면 뭐야? 4a 플러스 2b잖아. 그래서 4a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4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1이고 2a 플러스 2b는 0이니까 둘을 빼면 미안, 마이너스 2 나와. 그래서 2a는 마이너스 2다. 즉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고 b는 1이 나와서 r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라는 거지. 똑같이 나와. 그래서 또 대입하면 마이너스 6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